네, 어제 제가 안동에서 부여로 이삿짐을 나르는 시간 동안 여기 계신 형님께서 수영장 바닥을 깨끗이 청소해 놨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7월 초부터 이제 수영장 개장 들어가기 때문에 이 수영장을 아주 소독하고 물청소를 깨끗하게 해야 되거든요. 엄청 깨끗하지 않습니까? 이 수영장 길이가 25m, 폭이 20m, 길이 50m예요. 이제 오늘부터는 저기 옆쪽에 보이는 쪽에 이제 평상하고 이런 거를 이제 청소를 다 해야 됩니다. 날씨를 보니까 한 일주일 동안 비가 안 오네요. 아, 청소할 때는 비가 올 때가 좋은데. 네, 지금 새벽 5시입니다. 5시인데 벌써 이렇게 환하게 밝았습니다. 이건 계곡이 아니고요. 뭐라나, 저 계곡은 아니고 산에서 내려오는 그 개울이라 해야 되나? 예, 여기 가재가 많습니다. 여기도 이제 풀도 뽑아야 되고, 예, 이 작업을 이제 그 며칠 동안에 계속 해야 됩니다. 여기 이제 주차장 공간이죠. 차량은 한 40대, 50대 정도, 예, 할 수 있어요. 여기 주차 공간이고, 저기 옆쪽하고 이쪽하고 하면 전체 차량은 한 여기가 충분히 80대, 100대까지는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